네, 우리 휴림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1프로입니다. 자, 오늘 1월 24일 토요일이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주말에도 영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휴림로봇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을 켠 이유, 어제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마음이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인데요. 자, 우리가 금요일장 어땠었죠? 아침에는 23% 급등이 나와주면서 26,000원 라인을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3만원 라인까지 좀 올라가겠구나 생각이 들었었겠지만, 우리가 오후 들어가지고 갑자기 투매 물량이 쏟아지더니 결국에 얼마였죠? 15,280원, 전일 대비해가지고 마이너스 28% 좀 하락세를 보이면서 좀 충격적인 가격으로 장 마감을 했죠. 자, 우리가 고점 대비해서 하루 만에 좀 반토막이 났으니까 주말 내내 우리 구독자분들이 멘탈 자체가 좀 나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좀 많은 문자를 주셨던데요. 야, 1프로야, 현재 휴림 하한가 맞고 끝난 거 아니냐, 현재 주가 반토막 났는데 이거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간 거 아니냐, 이런 문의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절대 우리가 공포에 질려가지고 월요일 날에 손절할 구간이 아니죠. 우리가 금요일 날에 이 무시무시했던 폭락, 우리가 겉으로 보면은 공포 그 자체가 맞긴 한데, 자, 하지만 우리가 속을 좀 뜯어보면요, 이 휴림의 세력들이 아주 치밀한 시나리오가 좀 숨겨져 있는데요. 우리가 금요일 하락의 진짜 이유, 외국인 주포들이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증거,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어떻게 해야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지 오늘 제가 완벽하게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이처럼 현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오늘도 우리 휴림로봇이 월요일날 어떻게 좀 흘러가 줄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주주분들이 꼭 잡아 나가셔야 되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줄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3초면 누를 수 있는 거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어저께 영상에서 좋아요 690개랑 댓글까지 100분 넘게 많은 분들이 작성해 주셨던데요. 제가 다 보고 있다라고 말씀해 드렸죠. 좀 감사하다라고 말씀 전해드리면서, 자, 오늘도 좋아요 목표수 600개 바라보고 있고요. 댓글 목표수 80개 바라보고 있으니까 좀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볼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15,000원까지 좀 밀렸지만 다시 한번 이전 고점을 지나서 좀 3만원 라인까지 돌파할 수 있도록 응원의 마음 담아서 자, 휴림로봇 신고가 가자 또는 주주분들께서 원하시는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가 작성해서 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댓글까지 작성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먼저 어저께 금요일 차트를 좀 냉정하게 보면요. 우리가 목요일 날 거래정지가 풀리자마자 12% 좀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시초가가 24,200원이었죠. 장 초반에는 26,600원까지 좀 거침없이 치고 올라갔습니다만 이때까지만 해도 3만원 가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을 텐데, 자, 그런데 우리가 오후장 실시간적으로 계속 보고 있었는데 2시 이후에 갑자기 매도 폭탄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뚝 떨어졌는데 26,000원 라인에서 2만원, 18,000원까지 순식간에 깨지더니 결국에 15,280원 하한가 근처까지 밀렸었죠. 우리가 어제 종가 15,280원은요, 공교롭게도 지난주 수요일 날에 시초가와 같은 자리로 목요일 날 거래 정지 이후에 다시 한번 원점으로 좀 돌아왔는데요. 자, 우리가 기술적으로 좀 보게 됐을 때 우리가 최근에 급등 과정에서 발생했던 이 하단의 갭을 하루 만에 강제로 메워버린 갭필 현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는 하한가까지 주가를 만들어 놓고 추가적인 주가 하락을 막는 강력한 바닥 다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월요일날 대응 전략을 좀 수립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갈 데이터는 바로 거래량이겠죠. 우리가 어제 거래량 자체가 9,200만 주가 터졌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월요일날 상한가일 때 5천만 주가 터졌고, 그 다음에 수요일날 보시게 되면은 6,800만 주. 이때보다 어제가 역대급으로 많이 터진 거래량인데요. 좀 많은 분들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으니까 끝난 거 아니냐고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자, 이 거래량이 우리가 어제에서부터 터졌는지가 좀 중요한데요. 만약에 휴림의 주포 세력들이 시초가부터 물량을 던져서 나온 거라면 우리가 장 시작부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바로 수직으로 장대 음봉이 나왔어야겠죠? 자, 하지만 우리가 오전장 내내 24,000원 위에서 버텼었잖아요. 이처럼 거래량이 폭발한 시점은 우리가 오전에 23% 급등이 나올 때가 아닌 오후장 지나서 주가가 수직으로 내려 꽂을 때 하한가 근처였다라는 거죠. 이건 어떤 걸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누군가는 이 9천만 주에 넘는 물량을 다 받아냈다라는 거죠. 주가 자체가 하한가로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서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개인 투자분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물량을 받아낸 주체가 누구일까요? 자, 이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좀 지켜내면서 동시에 공포에 질려 투매하는 개인 물량을 바닥권 이 15,000원 부근에서 물량을 다시 한 번 더 삭스했다라는 거죠. 이처럼 어제 종가 15,280원은요, 지난주 수요일날 이번 2차 상승 파동의 시작점과 맞닿아 있는 자리죠. 세력들이 주가를 리셋시킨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력들이 휴림 주가 여기까지 올렸으니까 개인들 물량을 다시 받아먹자고 이 아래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거래량 자체는요, 세력의 이탈 신호가 아니라 매집의 완성 신호로 보셔야 되는데요. 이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월요일날 물량을 좀 감정적으로 던지게 됐을 때 그 물량은 의도적으로 주가를 폭락시킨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가져가겠죠. 자, 이어서 우리가 휴림의 주포 세력들의 의도를 좀 파악해 볼 건데요. 우리가 한 달간 누적 물량을 좀 봤을 때 이 기간 동안에 휴림 로봇을 폭등이 나오기 이전 7,000원 바닥권에서부터 26,000원대까지 끌어올린 주체가 누구입니까? 자, 매수 쪽 보시면 JP모간솔 1,300만 주 매수로 순매수량 128만 주, 그 아래 모건스탠리 매수량 295만 주로 순매수량 113만 주죠. 이 메이저 세력들이 최근 한 달 동안 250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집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들이 바로 이번 파동을 계획하고 운전대를 잡은 진짜 주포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어저께 그 폭락장에서의 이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셨습니까? 우리가 어저께 흐름을 좀 보시면요. 장 막판에 주포 세력인 모건스탠리와 JP모간소울이 일보적으로 좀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아, 이걸 보고 야, 휴림의 주포 세력들이 드디어 파는구나. 이거 고점 맞네. 이제 매도해야겠다라고 그런 생각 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하지만 이 주포 세력이 어저께 판 물량들은요, 그들이 보유한 물량 전체의 10%에서 20%에 불과합니다. 아직까지 주포 세력들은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저께 이 주포 세력들은 매도 물량들을 보였을까요? 자, 첫 번째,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급등했고 개인 투자분들이 너무 많이 꼬였습니다. 몸집을 좀 가볍게 하기 위해서 좀 고의적으로, 좀 의도적으로 주가를 밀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어떤 걸? 재매집을 하기 위한 롤링이겠죠. 자, 고점에서 일부러 물량을 내놓고 주가를 폭락시킨 뒤에 이 바닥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줍기 위한 작전이다. 우리가 어제 하한가 부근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것도요, 이 증거로 좀 보시면 됩니다. 현재 주포가 200만 주를 꽉 쥐고 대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쫄아가지고 물량을 던지면 될까요? 이 주포 세력들은요, 시장 분위기가 좀 혐약해지니까 이 개인 투자분들이 물량을 던지는 걸 좀 지켜봤다라는 거고, 우리가 오늘 토요일, 내일 주말 지나고 월요일 본장에서 투매 물량이 진정이 되면요, 다시 한번 이 저점에서 주포 세력들 매수 유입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요? 고의적으로 주가를 밀어냈으니까 저점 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하려고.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휴림의 주포들, 그들의 평단가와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물량을 믿고 우리는 감정 손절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 구간을 기다리는 쪽이 훨씬 유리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어저께 좀 하한가까지 주가가 밀렸다라고 해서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월요일 날에 매도할 수는 있죠. 그쵸? 본인들 자유니까. 자, 그거를 바로 휴림의 주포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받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다고.
그만큼 월요일날 현 구간 매도 금지겠죠? 자, 제 말이 이해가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댓글에 자, 이해했습니다. 이해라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저께 프로그램 매매를 좀 보시면요. 우리가 어제 추가적인 하락을 주도했던 것도 바로 이 프로그램 매도였습니다. 장 초반부터 프로그램 매도 물량을 좀 쏟아내주면서 좀 주가 상승을 좀 억제했었고요. 우리가 오후장에는요, 투매를 유발하는 트리거 역할까지 했습니다. 자, 하지만 장 막판에 하한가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멈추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요. 자, 이는 세력들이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좀 고의적으로 개인 투자분들의 패닉 셀을 유도했다는 강력한 증거겠죠. 자, 특히 신용이나 신용미수를 써가지고 개인들 물량을 좀 노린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자, 주가를 20%에서 30%까지 밀어버리려면요, 반대 매매와 공포 심리 때문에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세력들은 그 피 묻은 물량을 싼 값에 받아먹은 겁니다. 자, 이처럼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7,000원 바닥권에서부터 장기적으로 끌어온 종목이잖아요. 자, 어저께 영상에서도 조회수가 8,500명에 구독자 수까지 좀 300명 넘게 눌러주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수도 690개, 댓글까지 좀 보시면요, 이렇게 달린 영상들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여태까지 좀 여러분들에게 증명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댓글만 읽어보셔도 공감이 되실 거고요. 자, 그만큼 현 구간에, 중요한 구간에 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만 말씀해 드릴게요. 휴림로봇이 어떠한 변동성이 좀 나오든 간에 중요한 구간대를 확인을 해야 된다. 그 중요한 구간을 넘어섰을 때는 주가가 움직여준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주말 동안에 좀 마음을 추스르고요. 월요일장을 준비해야겠죠. 자, 월요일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좀 명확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나리오 첫 번째, 우리가 월요일 날에 시초가 좀 갭하락 후에 강력한 양봉으로 전환될 수 있는 확률, 저는 70%로 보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금요일 날 하한가로 이 공포 심리로 인해서 월요일 시초가는요, 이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10% 내외 갭하락으로 좀 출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우리가 14,000원 초반대로 시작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장 시작과 동시에 어떤 게 저가 매수세가 좀 강력하게 유입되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좀 양봉으로 말아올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가 바로 공포에 매수해야 하는 골든타임이겠죠. 물타기 또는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요, 이 구간을 좀 노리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주식에서는요, 남들이 던질 때 줍는 사람이 결국 수익으로 가져갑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 우리가 월요일 날에 보합으로 출발한 다음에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 저는 30%로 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말 사이에 로봇 관련 호재가 터지거나 미장 자체가 좀 급등이 나와준다면요, 시초가는 보합권에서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장 초반에 숏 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17,000원, 18,000원까지 좀 단숨에 회복하는 어떤 게 이 V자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는 불타기보단요, 보유 물량을 꽉 쥐고 이 반등 자체를 좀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혼자서 이 공포스러운 변동성을 견디기 너무 힘들다, 모르겠다, 월요일 시초가에 어떻게 대응 자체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어저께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문의를 받은 것 중에 2만원 중후반대에 물려있는데 이거 어떻게 복구할까요? 추가 매수해가지고 탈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문자들 어저께 장 마감한 후에 정말 많이 왔습니다. 제가 다 하나하나 읽어봤는데요. 좀 마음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좀 멘탈 좀 놓지 마시고요. 여러분들하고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온 종목인 것만큼 우리가 상황에 맞게끔만 대응만 잘하신다면 이번 위기를 좀 기회로 바꿔서 수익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현재 손실 중이신 주주분들은요, 내가 어느 구간에서 좀 물을 타야 이 평단가를 확 낮추고 빠져나올 수 있을지, 또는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데 좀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월요일 날 아침부터 실시간적으로 이 차트 흐름과 이 수급 흐름, 거래량 자체가 터지고 있는지 안 터지고 있는지, 프로그램은 매수세로 유지되고 있는지 매도세로 유지되고 있는지, 또 가장 중요한 거 뭐죠? 휴림로봇의 주포 세력인 JP모간소울과 이 모건스탠리가 매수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있는지 또는 매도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있는지, 이 신호들을 다 파악한 다음에 가장 확실한 이 추가 매수 타점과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이 원 단위로 제가 딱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는데요. 이 무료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010-2068-4471번 제 개인 번호이고요. 그냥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휴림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월요일날 아침에 장 시작 전에 미리미리 이 대응 시나리오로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어느 구간에서 진입하라고 이 원 단위의 타점을 제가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한가 나온 날에 좀 많이 물리셔가지고 좀 걱정들이 많더라고요. 이처럼 월요일날 장 시작되면은 정말로 중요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 올 텐데요. 네, 저한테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요, 제가 일괄적으로 제 신호가 잡혔을 때 좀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또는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세요, 이 타점들을 제가 다 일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송해 드릴 겁니다. 네, 참고로 저희 채널은 공공이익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문의사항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제 개인 번호로 문의라고 남겨주시고 평단가나 좀 궁금하신 내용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보면서 답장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주말에도 무료로 영상 준비하고 있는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저한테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 댓글에 자, 화이팅이라고 우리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힘낼 수 있게끔 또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보면서 큰 힘을 얻을 것 같으니까 댓글까지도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급락 장세 속에서요, 좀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대응 잘하셔가지고 안전하게 큰 수익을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누구보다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월요일장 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시간 상관없이 미리미리 문자 주시고요. 제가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저한테 많은 문자를 좀 보내주시는데 문자 주셔가지고 연락드리면 좀 안 맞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좀 도움을 못 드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연락 갈 거니까 문자 알림 잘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갖고 왔다라고 말해드렸죠. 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선물인 것만큼 구독 버튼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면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만 이 선물 받아갈 수 있는데 제가 가지고 온 선물 어떤 선물이냐면요. 자, 보시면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주주분들이 원하셔가지고 올해 2026년에도 3차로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200분까지 받았는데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올해는 이제 100분까지만 받을 거고요. 작년에 저랑 프로젝트 진행하셨던 많은 주주분들 많은 수익 달성하셨었는데요. 자, 보시면 매일 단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11월 달에 장이 좋았을 때 이제 합산 수익률 347%로 나타났고 12월 달에는 휴장 기간이 많고 장이 좋지 않았지만 79%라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 1월 달도 꾸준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주주분들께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소통방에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을 2개 이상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목표 수익률 5% 이상으로 잡을 거고 월 목표 수익률도 100% 이상으로 예상합니다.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이 초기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매달 최소 100%씩 복리로 목표 수익률을 늘려간다면요, 6개월 후에는 6,400만원 목표 수익률이 가능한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6개월 차부터는 주주분들이 매달 6,400만원씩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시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6개월 이후마다 목표 수익률 6,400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으로 매매하시면서 더욱더 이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올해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에 나왔을 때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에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해드릴 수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 후에 이 소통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좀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주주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이 매수매도 타점을 이 문자로도 제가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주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요. 네, 그렇게 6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게 될 겁니다. 네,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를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한 분도 빠짐없이 좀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010-2068-4471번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